안전에 주의를 기울이고 있지만 위험은 언제든 예고 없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항상 돌발 상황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IVIEW+는 산업 현장에서 충돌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AI 카메라 시스템입니다. 현장에는 중장비의 시야 제한뿐만 아니라 예기치 못한 위험 요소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기 위해 IVIEW+와 같은 첨단 안전 장비를 활용하여 주변 상황을 정확하게 확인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기존 차량에 모니터와 카메라를 설치하여 사용하며 모니터는 운전석 내부에 설치됩니다. 카메라는 보통 방향별 코너에 위치하고 환경에 따라 유동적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람 인식 시 모니터 화면과 하단의 엘이디가 점멸하며 경보를 발생하여 위험을 알려줍니다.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IVIEW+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위해 사람만을 감지합니다. 또한 차량의 특성이나 환경에 맞춰 알람 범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사이렌을 설치하면 작업자에게도 경보를 제공할 수 있으며 최대 네 개의 카메라 설치로 사각지대 없는 작업장 구축이 가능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하세요. 당신의 안전을 위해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